고난주간 저녁기도에 오늘 4일차가 됩니다. 우리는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고 특별히 고난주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신 그 십자가를 묵상하고 또 그 너머에 있는 내 부활의 영광을 기다리는 시간이 바로 고난주간. 이 시간을 잘 보내야지 그렇지 않게 되면 사단이 되죠. 누가 그래요? 애제자였던 베드로 요한과 같은 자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막아섰다가 절대 주님은 그러실 수 없습니다 라고 했다가 어떻게 해요? 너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사단아, 내 뒤로 물러나라 라고 크게 책망받는 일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고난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가 믿음으로 한 발 한 발 걸어가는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십자가는 우리가 첫날 손해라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5장 38절 악에는 악으로 이에는 이로 갚지 말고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을 돌려대라 라고 말을 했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는 두 번째 날 세상 기준을 뛰어넘는 것이 십자가다 했어요. 그래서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속옷을 달라고 하면 겉옷까지 주는 삶. 그런가 하면 어제는 우리가 뭐라고 했냐면 십자가는 끝까지입니다. 그것이 오리를 가자는 자에게 십리까지 같이 가주자 했죠. 그런가 하면 오늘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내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내게 꾸고자 하는 자를 거절하지 말라라고 하므로 십자가는 끝까지 또 세상 기준을 뛰어넘어 손해가 될지라도 주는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우리 송다빈 전도사님이 문맥이나 상황을 잘 이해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먼저는 오늘 이 말씀도 예수께서 하신 지금까지의 그런 그 말씀을 우리가 고려해 볼 때 상대방에게 해가 되는데도 무조건 줘라, 그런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아버지는 그 자녀에게 하물며 좋은 것으로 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오늘 달라고 하면 무조건 줘라, 또 달라고 하는 자, 꾸려고 하는 자를 거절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무조건. 왜 이게 여러분 우리 안에 중요한 한 가지의 질문이 되냐면 우리가 무슨 문제가 있죠? 이런 문제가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에 있는데 누군가 지나가다가 들어와서 대부분 이야기가 뭐냐면 어머니가 곧 쓰러져 돌아가시려고 하는데 고향을 가려고 하는데 차비가 없는데 목사님 그 10,000원만 주세요. 그래서 10,000원을 주려고 이제 개척 때 준비했는데 그 뒤에 무슨 단서가 불냐면 아직 아침을 못 먹고 가다 보면 점심을 먹어야 되는데 남원까지 가려면 네, 식사비가 또 많아요. 그래서 2만 원, 3만 원 붙이는 게 부르는 게. 그럼 그때 진짜 고민이 돼요. 하나님이 그냥 주라고 하고 내 집에 들어온 나그네를 선대하라고 했는데 어이 개척교회가 뭐 1, 2천 원 그냥 주머니에 있을까 말까 한데 이거. 그래서 2천 원, 3천 원밖에 없다 그러고 이렇게 드리면 그냥 자기 무시했다고 하면서 안 받겠다고 하고 그냥 가는 일들을 우리는 종종 봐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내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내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것은 해가 되는 것인데도 무조건 주라고 하는 것은 아니라는 기본 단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일하기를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죠. 게으른 자, 그런 사람, 요령을 피우는 사람에게도 무조건 주라라고 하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도 여러분 사랑이기 때문에 무조건 주게 되면 어떻게 만드냐면 그 사람을 거지로 만들어요. 사랑은 조건 없이 줘야 되지만 그 사람에게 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더 급선무지, 그에게 달라고 하면 알코올 중독자가 술 사 먹으려고 하는데 또 주고 하면 그 사람을 오히려 더 가난. 그래서 복지라고 하는 게 어떨 때는 사람을 돕는다고 하는 것이 저 사람을 무조건 돕다 보면 오히려 아무 일도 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으로 만들기 때문에 포퓰리즘이라고 하는 이 선거 때 나오는 이 단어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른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하냐면 일하기 싫은 자는 먹지도 말라고 말한 것을 보면 우리가 일을 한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신성스러운 일인지 몰라요. 물론 그 일이 힘들고 어려우니까 고통스러울 수는 있지만 일 자체는 하나님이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위임 명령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주님은 우리에게 그가 일찍이 말씀하셨던 로마 그 마태복음 5장 17절로 가보실래요? 17절, 18절. 거기에 우리가 무슨 말씀이 있냐면 예수님이 인자가 이 땅에 온 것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려고, 완전하게 하려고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고 하는데 그 율법은 결국 사랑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을 쭉 우리에게 재확인시키는데 이 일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우리에게 잘못된 해석과 오용으로 말미암아 율법주의자들이 이것을 잘못 사용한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기 때문에 너희는 이에는 이, 눈에는 눈, 악에는 악으로 갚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5장 21절 가서 표시해 놓으세요. 마태복음 5장 21절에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는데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어떻게 해요? 들었다는 거예요. 이미 들었어. 27절에 가볼까요? 27절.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어떻게 했다고요? 들었다는 거예요. 33절로 가보세요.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하지 말고 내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다는 거예요. 또 38절에 가보세요. 38절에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어떻게 해요? 들었다는 거예요. 43절에 가보세요. 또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말씀을 자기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적용하고 해석하니까 어떻게 돼요? 이것이 사람을 죽이는 것으로 잘못되죠. 그래서 오늘 바리새인 이야기도 우리는 5장에 이미 나오죠. 바리새인들은 저작거리에 서서 금식하고 또 어떻게 해요? 누군가를 돕는 구제를 하고 기도를 하고 할 때 그들은 티를 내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한 게 아니라 이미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했기 때문에 주님은 이 세 가지 구제, 금식, 그다음 뭐예요? 기도의 함에 있어서 너희가 이 땅 가운데서 사람들에게 그걸 보이려고 하고 칭찬받으면 하늘에서 받을 상이 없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와 같이 바리새인 율법에 능한 자들은 어떻게 하냐면 계속 말씀을 자기 위주로 오용하고 사용하려고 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 복음이 복음이 되려면 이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으면요, 우리가 아무리 예수를 믿고 기도를 하고 무엇을 해도 내 위주로, 누가 그래? 교회가 그렇다니까요. 교회가.
그러다 보면 어느 땐가 교회가 점점 숫자가 늘고 부흥하게 되면 자기의 배를 채우는, 자기를 유지하고 시스템으로 교회가 돌아가다 보면 영혼의 그 아픔을 듣지 못하고 언제부턴가 교회는 계속적으로 세상만 못한 곳이 되게 돼요. 이거를 뭐라 그러냐면 초심을 잃어버렸다. 그래서 우리가 참 오늘 주님은 초심을 잃어버린 이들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조건 없이 내게 구하는 자에게 주고 내게 또 꾸려고 하는 자가 있다면 거절하지 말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몇 가지 원칙을 드렸죠. 해가 되는데 주면 안 된다. 또 게으르고 자기의 방종에 이것을 달라고 해서 주면 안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오늘 무조건 주님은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감당할 것을, 특별히 야고보서 2장에는 우리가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차별하지 말라는 거예요. 차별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야고보서 2장에 이렇게 되어 있죠. 가락지를 끼고 오는 자는 당신은 여기에 들어와서 상석에 앉으십시오라고 초대를 해서 맨 앞에 앉게 하는데, 남루한 옷을 입고 오는 자는 어떻게 돼요? 당신은 저기 멀리 가서 앉으십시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 차별은 사랑이 아니에요. 판단하는 건 사랑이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왜 신앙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하지 못하고 공동체를 깨냐면 자기의 그 판단이 그 안에서 자꾸 비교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지를 못해요. 왜요? 이건 맞고 이건 틀리고 이미 자기가 알고 자기가 배운 그것으로 이미 판단하려고 하는 그게 뭐예요? 아담과 하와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지 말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먹음으로 인해서 자기가 선과 악을 판단하려고 해요. 여러분, 이래서 우리는 저 사람 잘한다, 이 사람 못한다, 이 교회 잘한다, 저 목사님 못한다, 다 그러기 때문에 성도고 목회자고 잘하지 않아요. 왜? 십자가를 통과해야 되는데 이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고 자기의 기준으로. 제가 제 자신을 봐도 어느 때는 이 복음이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가 돼요. 다른 사람이 그 죄를 지면 그건 얼마나 손가락이 길어지고 막 고막에 찾아가가지고 이 나쁜 놈아 막 이렇게 욕을 하는데 내가 하면은 그게 그렇게 달고 맛있어. 나는 오산에 와서 죄인으로 살아요. 여러분께 뭐 몇 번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차가 외곽에는 없어. 그런데도 막 3, 4분 기다리게 해서 난 맨날 시청에 민원제기가 저기 프랑스식으로 이 라운드로 해놔가지고 선 진입하면 그 차가 먼저 갈 수 있게 좀 해주면 시간이고 뭐고 아낄 텐데 무조건 뭐 2분 3분 기다리게.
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이 이렇게 아유, 영혼 살리러 간다고. 이거 잘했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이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그래요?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려면 뭐를 하라고 해요? 자기를 부인하라 그러는 거예요. 자기 부인은 뭐냐면 나에게만 관대해지려고 하는 마음을 끊어버려요. 복음이 복음되려면 이 십자가를 통과해서 거기에 내가 죽지 않으면 다 말만 복음 복음 그러지 자기를 위한 것으로 복음이 둔갑해버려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저 사람은 사랑해도 되고 저런 사람은 아주 뒤로 자빠져서 그냥 대가리통이 깨져야 된다 막 이렇게 얘기해요. 싸고 진다리나 잘 됐다라고 막 이렇게 얘기해요. 집사님 그래요 안 그래요? 오늘도 그러셨죠? 직장에서. 아, 그랬대. 어머 저런 니가 왜 잘 돼? 난 저런 니 계약 팍팍 터지는 거 보면 어우 하나님 이거 어떻게 되셨는지 모르겠네. 어머 제 공부도 안 했는데 모고를 되게 잘 봤네. 모고는 모의고사. 네. 어머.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복음, 그래서 십자가가 너무 기독교에서 중요해요. 저 십자가에 나 자신을 매달지 않으면, 죽는 고통을 겪지 않으면 다 내가 살고 있단 가운데 내가 살면 어떻게 된다고요? 내 영혼이 죽는다니까요. 다 거짓말장이가 돼서. 그래서 교회가 십자가를 지지 않고 죽지 않아서 이 거짓말이니까 세상 사람들이 자꾸 안 믿으려고 그래요. 권찰님 그래가지고 교회 안 나오실라 그랬죠? 이 눈 아주 직방으로 딱 맞으셨는데 그죠? 그렇다니까. 우리 옆집 저희 보니까 교회 다니는데 교회 다닌 사람도 저러면 인정머리도 더럽게 없다는 거야. 없어도 너무 더럽게 없다는 거야. 그래서 이 십자가를 마다 통과하는 게, 예수님의 그 십자가는 여러분 악을 악으로 갚는 방식이 아니라 다른 방식을 택했는데 그게 십자가. 집사님, 최지연 집사님은 십자가야. 좋은지 나쁜지 나도 모르겠어. 근데 십자가라니까 희한하죠. 하나님은 다 그래서 제 십자가, 자기 십자가를 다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피해서 뭐 편히 살고 싶지 다. 근데 이 십자가를 지지 않고는 구원이 없어요. 그러니까 십자가에 오늘 참 어려워요. 그죠? 60년 사나 40년 같이 사나 싸우기는 매만찬가지고 점점 뭐라고 목사님들도 하면 목사님 한 분 나인도 고백하더라고. 빨리 그냥 해외에 가이드로 빨리 나가고 싶대. 왜? 아우 한 집에서 마누라랑 있는 게 사모님이죠? 같이 있는 게 자기 너무 힘들대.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아, 십자가 버리고 갈라 그래. 십자가가 있는 저 이스라엘 땅에 가이드로. 그래서 이게 모순이라니까. 여러분 30년 살아도 40년 살아도 저 사람 속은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를 지지 않고 자꾸 회피하는 방식으로 우리가 살아가니까 우리 주변의 삶의 변화가 누군가 영혼이 돌아오고 회복되는 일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 지셔야 돼요. 십자가는 주는 것이고 십자가는 똑같이 세상 사람들이 싸워서 이기는 방식이 아니라 그렇게 싸워서 이기면 그건 이긴 게 아니야. 다른 방식으로 이기는 것이 부활이고 다른 방식이 바로 십자가고 다른 방식이 무엇이냐면 용서예요, 용서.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의 그 용서, 주님의 십자가의 그 은혜를 쫓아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